끊임없이 새로운 일에 도전하자. 사람은 쉬면 늙는다. If I rest, I rust. 마음이 청춘이면 몸도 청춘이 된다. 인간은 움직이지 않으면 쉽게 노화된다. 인간의 수명이 얼마나 되는가? 논의는 예로부터 있어 왔다. 성경에는 수명이 120세로 나온다. 창세기 6장 3절. 현대 의학자들도 비슷하게 125세까지로 보고 있는 것 같다. 통계청에서도 현재 65세를 넘은 사람이 평균 수명이 91세라고 발표한 것을 보면 인생 70은 옛말이고 인생 100세 시대가 온 것만은 분명해 보인다. 요즘은 또 인생 100년 사계절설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다. 1세, 25세까지가 봄, 26세, 50세까지가 여름, 51세, 75세까지가 가을, 76세, 100세까지가 겨울이라는 것이다. 이에 따른다면 70세 노인은 단풍이 가장 아름다운 만추쯤 되는 것이요, 80세 노인은 초겨울에 접어든 셈이 되는 것이다. 서양 사람들은 65세, 75세까지를 young old 또는 active retirement, 활동적 은퇴기라고 부른다. 사회 활동을 하기에 충분한 연령이라는 것이다. 그러나 이러한 육체적 연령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정신적인 젊음일 것이다. 유대계 미국 시인인 사무엘 울만은 일찍이 그의 유명한 시 청춘 유수에서 이렇게 노래했다. 청춘이란 인생의 어떤 기간이 아니라 마음의 상태를 말한다. 때로는 20세 청년보다도 70세 노년에게 청춘이 있다. 정신과 의사들은 말한다. 마음이 청춘이면 몸도 청춘이 된다. 이 나이에 무슨 일하는 소극적인 생각은 절대 금물이다. 노령에도 뇌세포는 증식한다. 죽을 때까지 공부하라. 확실히 늙음은 나이보다도 마음의 문제인 것 같다. 물론 생사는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러나 일할 수 있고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 있을 때까지 살 수 있다면 감사한 인생이 되지 않겠는가. 항상 젊은 마음을 가지고 끊임없이 새로운 일에 도전하면서 바쁘게 사는 것이 젊음과 장수의 비결인 것 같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